일모 강의 영상을 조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내가 따로 지금 어제 일모 했던 거를 녹화했던 게 있단 말이지. 이거를 같이 보면서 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걸 좀 알려드리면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자, 우선 채팅이랑 제 얼굴을 꺼야겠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저 말하고 있는 새끼는 내가 아니고요. 자, 우선 제가 어제 일모 했던 거를 녹화를 따로 해놨어. 그래서 같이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좀 와봤고, 저는 우선 이렇게 드리븐 패스를 좀 많이 하는 편. 여기 패스 보시면은 다 드리븐 패스야. 네, 드리븐 패스. 여기도 드리븐 패스, 드리븐 패스. 드리븐 패스 받을 때는 질주를 떼고 받아. 우선 지금 제가 이거 받을 때 질주를 안 눌렀죠, 여러분? 안 누르고 받아. 그 다음에 이제 질주를 누르던지 하는 게 맞지. 드리븐 패스 받을 때는 무조건 떼고 받으세요, 안전하게. 예, 안 그러면은 볼이 튑니다. 받고 여기서는 그냥 커서로 살짝 움직이고 라크 치고 슛한 거, 이거는 뭐 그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래 할 수 있는 거고, 코너킥 같은 경우는 저한테 강의 받을 게 없습니다. 저는 코너킥 존내 못해요. 그냥 대놓고 봤죠? 예, 병신같이. 네. 우선 수비는 뒤로 빼야 돼. 뭐 센터백이든 윙백이든 먼저 잡으면 안 돼요. 무조건 우리 팀 윙 있죠. 저는 지금 이 여기는 조콜, 음, 아니면은 여기는 굴리트, 이 친구들을 우선적으로 끌고 내려와요. 만약에 이 선수가 공을 잡고 있어. 그래도 얘를 잡으면 안 되고 얘를 잡아야 돼요, 여러분. 얘를 잡고 끌고 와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 비에이라도 여기서 자리를 잡아주고 푸티도 이쪽에서 자리를 잡아줘요. 그래서 얘가 공을 잡고 있다 해도 얘를 가지고 내려오고 있어야 돼요. 그런 거 중요하고요. 이거는 여러분 제 실수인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질주 누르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제가 질주 누르고 있어가지고 역동작 걸린 거야. 지금 질주 안 눌렀으면 역동작 안 걸렸어. 여기서 그냥 이 커서를 뒤로 잡아야 돼. 뒤로. 아예 이 뒤로, 왼쪽으로. 그리고 뒤로 하고 있어야 얘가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제가 따라갈 수 있는데, 지금 질주 누르는 순간 바로 역동작 걸려서 멈췄죠. 이거 일모에서 제일 중요해. 센터백으로 질주 저기서 누르면 안 돼요. 사실 이 사이드 상황에서는 봐봐, 여기서 상대가 일로 가봤자 그냥 막으면 돼, 크로스만. 여기서 제일 위험한 건 이렇게 접는 거야. 맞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거 접으면 끝나. 그래서 이쪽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따라가다가 순식간에 이 커서를 밑으로 바꾼 거지. 밑으로 내렸잖아요. 왜냐면 스쿱을 치는 게 제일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사이드를 달려간다 해도 얘가 달려가가지고 이게 몸싸움 밀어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게 내려오는 건 위험하기 때문에 이쪽을 막는다. 에, 이쪽을 막았다. 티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이제 커서를 놨잖아. 자동으로 좀 돌려놓은 거야. 잠깐 잠깐. 자동 돌려놨다가 이거 볼 때 스틱 입력하고 잠깐 또 놔요. 봐봐요. 스틱 보시면 제가 자동으로 놨다가 따라갔다가 또 놔요. 왜 놓은지 알아요? 이거 따라가다가 이 사람이 또 뒤로 이렇게 접잖아. 이 접을 때 제가 만약에 이거 커서를 지금 뒤로 하고 있었다? 그랬으면 이거 쭉 하면서 역동작 걸려서 그냥 튕겨 나가버려. 자동으로 쫙 멈추는 이런 것도 중요하다. 지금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걸 보는 게 좋아요. 따라가. 따라갔다가 놔. 놨죠? 그 다음 또 따라가. 얘가 또 일로 갈 것 같으면 일로 따라가. 놔. 역동작이 안 걸리게 하기 위해선 질주를 안 누르고 이걸로만 왔다 갔다 한다. 그리고 이렇게 수비가 공을 잘 잡았다. 여러분 막 걷어내려고 막 슛 누르고 이러잖아. 클리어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럴 때는 터치로 이 선수를 눌러. 그러면은 더 안전한데 상대 아직 멀었잖아. 그냥 뒤로 잡아요. 뒤로. 뒤로 잡으면 상대방도 뭐 정신없어. 드리블 로빙 패스로 빠르게 전개하고 여기서 바로 드리블 땅볼 패스 얘 주겠죠? 그럼 여기서 뭐 열렸고 여기 이거 바로 열렸잖아. 이러면은 그럼 얘로 안 가도 된다니까. 이런데? 안 가도 돼. 살짝 접어. 그냥 알아서 침투해줍니다. 그럼 이거 주면 골이야. 이거 그냥 다 열렸잖아. 다 열렸어. 제자리 스쿱해서 멈춰.
자리 잡고 슛. 이거는 뭐 그냥 겉멋이에요. 그리고 전개는 드리블 패스. 지금 드리블 패스 빨리빨리 나가는 거 보이죠? 선입력으로 빨리빨리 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드리블 패스로 호돈 줍니다. 호돈 주고, 여기서는 얘가 달려간다고 하는데 얘가 원래는 수비가 붙어서 이렇게 따라와. 그래서 얘가 안 주는 편인데 어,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비어서 줬어요. 지금 이거를 공을 잡는다 해도 홍명보 선수가 따라오는 게 훨씬 빠르겠죠? 예, 이럴 때는 뒤로 접어요. 그냥 너무 급하게 앞으로만 나가려고 하면 안 좋아. 살짝 접어서 좀 빈 공간을 보는 게 좋아요. 예, 자기한테 좀 열린 공간을 계속 봐야 돼. 여기서도 제가 이제 받으면서 살짝 접으니까 여기 공간 나왔죠. 여기 찍었을 거야. 여기 찍었어. 근데 이게 자세가 완벽하지 않아서 이렇게 나간 거고, 원래는 한 이 정도까지 나왔다. 그럼 바로 골이었어. 뺏었잖아 공을. 역습 상황이잖아. 여기서 어디로 가야겠어? 열로 가? 아, 열로 갈 수 있지. 근데 이렇게 열린 공간이 있으면 상대가 지금 이렇게 커서 잡잖아, 밑으로 살짝. 그냥 빈 공간 뛰면 돼. 뛰어. 계속 뛰어. 애들이 올라올 때까지 뛰어. 그러다가 크로스 올려도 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살짝 뒤로 접어. 그 다음에 여기 열리잖아. 제가 이렇게 사이드를 가면 상대가 두 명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사이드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두 명이 따라와요. 두 명이. 두 명이 따라왔을 때 뒤로 접었다가 밑에 보잖아? 열려. 바로 열려. 그때 그냥 주면 돼. 뭐 여기서 뭐 라크를 치든 뭐 개인기를 쓰든, 이 사람 내가 뒤로 칠 줄 알고 뒤로 갔죠. 하지만 저는 그냥 라크 한번 쳐서 바로 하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골을 넣었고, 좀 여기 사이드가 열렸기 때문에 쭉 이용을 하다가 홍명보님이 자리 잡으려고 하니까 살짝 접으면서 반대 전환하는 모습. 상대가 수비를 미리 자리를 잡아버리면 반대 전환을 빨리빨리 하는 게 나아요. 여기서 저는 이미 얘한테 줄 때 탁, 탁, 탁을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사실 경험 문제인데, 드리븐, 드리븐, 드리븐 이 각을 먼저 본 거야. 드리븐, 드리븐. 여기 이렇게 깜빡이는 거 보세요. 깜빡이는 거. 깜빡이는 거 보시면은 이미 입력해. 봐봐요. 여기서 입력했죠? 그 다음에 또 입력했죠. 방금 벌써 입력했어요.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 반짝일 거야. 이제 이때 또 반짝였죠. 이때 벌써 입력한 거야. 이런 경우에서도 커서, 커서 잘 보세요. 커서 좀 놨죠? 커서 놨죠? 올라갔다 놨죠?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제가 제가 계속 수비하는 모습. 조이스틱을 눌렀다 뗐다 하는 거. 방향만 살짝 설정해주고, 방향만 살짝, 살리바 위로 살짝 설정해주고 멈춰놔. 이거는 선수가 안 좋든 좋든 그냥 다 돼요. 그리고 이럴 때 드리블으로 빨리빨리 나가는 모습. 바로바로 나가고 여기서 밑으로 접고 굴리트 잡았죠. 근데 여기 지금 벤제마 뛰는 거 보이자마자 여기 터치하는 거 보이십니까? 이 여기 화면 터치하는 거 보셔야 돼. 이 타이밍. 주고 주고 준 다음 바로 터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쫙 열리죠. 이런 상황에서 여기 이렇게 딱 굴리트 찔러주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 발로 되는 게 아니잖아. 이거 이거 머리로 되잖아요. 머리로 될 때 이거 슛하면은 빗나가거나 골키퍼 막아요. 이럴 때 칩슛 해야 돼. 지금 제가 칩슛 이렇게 했잖아. 칩슛은 어떤 자세여도 무조건 골대 안으로 들어가요. 여기서 만약에 이거 굴리트가 헤딩했다? 칩슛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는 거야. 이거 그냥 헤딩하면 무조건 막혀. 이런 거 저 많이 쓰는 편. 공을 뺏었어. 그리고 센터백 줘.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는 무조건 미니맵 여기 있지. 미니맵 여기 상대 윙어 보이지. 사이사 사삼상의 특징은 윙이 이렇게 쫙 벌려져 있어요. 그래서 받고 그냥 드리블 로빙. 이번에 드리블 로빙 패스예요. 그 패스를 오른쪽으로 밀면 돼요. 여기서 게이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채우면 그냥 알아서 완벽하게 갑니다. 그러면 또 사이드 쭉 열리는 거야. 상대 수비가 준비할 겨를도 없이 사이드를 전개해줘 버리면 이런 식으로 쫙 열려요.
어, 이런 실수, 여러분 이런 실수, 이런 실수 나오면 그냥 쭉 가. 여기서 뭘 하려 하지 마. 뺐잖아? 여기서 접지 마. 접고 얘 주지 말라니까? 줄 필요가 전혀 없어. 그냥 쭉 가면 여기 다 비었잖아. 이거 여기로 뛰어야 센터백이 이렇게 온다니까? 여러분 여기서 밑으로 주면 센터백 일로 가서 그냥 자리 다 남아. 얘를 끝까지 올라가야 여기서 이 윙백이랑 센터백이 둘 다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 공간이 열려요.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사이드로 가면 열리잖아. 여기 그냥 열리잖아. 이런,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예. 여기서 또 질주 눌렀죠. 여러분 보이세요? 질주? 이 병신 같은 질주 누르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질주 누르면 안 돼. 누르니까 바로 그냥 역동작 걸렸잖아 지금. 제가 항상 말하는 거, 공격수의 입장에서 질주를 굳이 안 눌러도 되는 이유, 상대 수비가 급해요. 그냥 커서로만 접은 거야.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붙을 때 앞에서만 그냥 개인기 있으면 뚫리는 거예요. 질주를 굳이 누를 필요가 없어. 공격 상황에서는 상대 수비가 더 급해요 여러분. 보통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은 여기서 스쿱으로 밑으로 내려가. 여러분 알잖아. 여기서 스쿱 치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얘 달려가면 크로스 주고 쿠툭하는 거 알지 여러분? 이거를 역이용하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할게요? 제가 밑으로 갈 거라고 예상을 할 거라 생각을 해서 밑을 살짝 걷기만 했어. 걸었어 그냥. 그 다음 스쿱도 바로 입력해. 그러면 걷는 상태에서 대각으로 scoop turn 치면 이런 식으로 다 뚫려버리는 거야. 예. 그럼 그냥 쫙 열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골 넣는 거고. 제가 아까 말했던 거, 아까 말했던 거 여러분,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일로 스쿱 많이 치죠? 저는 그래서 대각 갔다가 여기서 스쿱, 그 다음에 똑같이 대각 갔다가 여기서 스쿱. 이게 잘 속아. 여기서도 보통 이렇게 달려가지, 봐봐, 이렇게 달려갈 줄 알고 이리로 오잖아요. 그럴 때 그냥 역으로 위로 가서 스쿱 치는 거야. 자, 여기서 또 가죠. 찍 멈추면서 페이크 슛 하면 이렇게 멈춰요. 이렇게 멈추고 살짝 뒤로 가는 척 드래그 백 살짝 쳐요. 치면은 이 사람이 일로 간단 말이야. 이럴 때 그냥 바로 가는 거야 다시. 그러면서 밑으로 살짝 접은 다음에 라크 치면 여기 탁탁 나오겠지. 여기서 이렇게 쳐도 되고 이렇게 쳐도 돼. 저는 안쪽으로 친 거, 친 것 뿐이야. 탁탁. 어, 그러면서 그냥 골. 이거는 사실 드리블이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한 사람이긴 합니다. 드리블 칠 때 여러분, 질주는 사이드 갈 때만 누르면 돼. 이렇게 그냥 커서 드리블 칠 때는 질주를 떼고 하면 돼요. 질주 떼고 커서 드리블 할 때 떼고 이렇게 사이드 달릴 때만 좀 가면 되는 거야. 여기서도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제가 겁머충이라 그렇지 여기서 벤제마 잡고 여기 주면 끝나. 여기 그냥 터치, 터치를 눌러야 돼. 여기서 어디 눌러야 되냐면 여기 눌러야 돼. 여기, 여기 이쪽 부분 아무데나 누르면 그냥 알아서 이렇게 쭉 찍어주면 얘 그냥 바로 차면 끝, 골이야 그냥. 근데 겉멋이라서 제가 안 줬죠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강의를 찍어봤고, 꿀팁이라면 꿀팁인데 제가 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알려드린 것 같아요. 예.